보통 삼십만 원 정도의 현금이 급하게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이 무엇인가요? 매번 가족이나 친구에게 부탁하기도 어렵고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를 받기에는 금액이 워낙 적어서 신용에 영향을 주는 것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최소 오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손쉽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휴대폰만 있으면 신용조회나 소득 증빙 없이 직업에 상관없이 당일 입금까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직자, 주부, 프리랜서, 대학생 등 다양한 사람들이 부담 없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일이 지났지만 카드값과 공과금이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고 나면 남은 현금이 거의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주말 약속은 이미 잡혀있고 뒤늦게 취소하기도 난감합니다. 이럴 때 신용카드를 쓰면 다음 달 결제 금액이 늘어나 걱정이 됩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가 유용합니다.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이를 매입처에 판매 현금으로 받는 방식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휴대폰 결제로 환금성이 높은 상품권을 구입한 뒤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계좌로 입금받는 구조죠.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서류 제출이나 심사 과정이 없으며 추후 신용점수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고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 보호가 미흡한 미등록 업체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안전한 매입처를 이용해야 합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다면 본인 한도와 승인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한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